막까파TV 라스키리. 안녕하세요, 막까파TV입니다. 오늘 이야기는 마이캡을 비롯해 카카오 지역 참여형 가맹본부는 언제부터 시작할까 라는 주제로 떠들어 볼까 합니다. 뭐 제가 제목과 썸네일은 마이캡이지만 뭐 지역마다 서비스명이 다르다는 점 알아주시고요. 새로운 카카오 지역 참여형 가맹 서비스 예정 지역은 서울, 인천, 전북, 안양, 과천, 의왕, 군포, 울산, 부산, 경남, 광주, 전남, 부산 등이 있습니다. 굉장히 뭐 두루뭉실하게 이야기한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. 뭐 거의 전국 거의 뭐 거의 뭐 다 할 것 같은데 몇 군데 좀 빠졌죠. 아무튼 이제 대구 세큐티에 이어 다른 지역에서도 각자 다른 이름으로 시작하는 가맹 서비스가 나옵니다. 뭐 플랫폼은 카카오이고요. 그럼 언제 나올까요? 뭐 빠르면 이번 주 어느 지역에서 시작한다고 합니다. 늦어도 다음 주부터 시작할 겁니다. 뭘 시작하냐? 모집이 아닌 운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. 뭐 아시다시피 이거에 대해 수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. 뭐 가스 충전소발 추측도 나오고 있고요. 뭐 기타 여러가지 뭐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도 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뭐 그냥 간단하게 요약하면 수수료가 싸진 줬다 뺐다 없는 카카오 티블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 강제 배차인데 강제 배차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없죠? 네, 그것도 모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아무튼 이제는 뭐 추측 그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어차피 빠르면 이번 주 시작이고 뭐 늦어도 다음 주에 시작입니다. 뭐 이번 주만 증차하냐? 아니죠. 날씨도 따뜻하고 랩핑 붙이기 지금 딱 좋은 날씨입니다. 제가 볼 때는 매주 증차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뭐 아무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오늘의 영상 요약. 경기도는 수상해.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. 다 보시고 나서 무조건 눌러주세요. 월 구백구십 원으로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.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.